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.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트롯 이찬원입니다. 이번 중현이 형의 첫 싱글 앨범 수호천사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많은 분들께서 우리 중현이 형 수호천사 많이 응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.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트롯 이찬원입니다. 이번 중현이 형의 첫 싱글 앨범 수호천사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많은 분들께서 우리 중현이 형 수호천사 많이 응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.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트롯 이찬원입니다. 이번 중현이 형의 첫 싱글 앨범 수호천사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많은 분들께서 우리 중현이 형 수호천사 많이 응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수호천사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. 안녕하십니까, 미스터트롯 이찬원입니다. 이번 중현이 형의 첫 싱글 앨범 수호천사 너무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우리 많은 분들께서 우리 중현이 형 수호천사 많이 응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